이천십팔 년 바르나 그룹의 연구에 의하면 대부분의 미국인들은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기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미국인들 중 단 칠 퍼센트만이 영적인 문제에 대해 주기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미국인들도 그다지 다르지 않다고 합니다. 그리고 정기적으로 교회에 가는 사람들 중에도 십삼 퍼센트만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영적인 대화를 나눈다고 응답했습니다. 영적인 대화가 감소 추세에 있는 것이 어쩌면 놀라운 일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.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양극화된 정치 풍토 때문이거나 의견 불일치로 인해 인간관계에 균열이 생길 수 있거나 아니면 영적인 대화를 하다 보면 당신의 삶에 변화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어느 경우이든 영적인 대화는 안전하지 않는 대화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신명기에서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 민족에게 지시한 내용을 보면 하나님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은 정상적이고 자연스러운 일상생활의 일부분이었습니다. 하나님의 백성들은 그분의 말씀을 암기하고 그 말씀들을 자주 볼 수 있는 곳에 두어야 했습니다. 그들은 율법에 따라 집에 앉아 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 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삶에 필요한 하나님의 가르침을 자녀들과 함께 나누어야 했습니다. 하나님은 우리에게 대화할 것을 요구하십니다. 기회를 만들어 성령님께 의지하여 가벼운 이야기를 좀 더 깊은 이야기로 발전시켜 보십시오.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 말씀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. 말씀, 너희는 나의 이마를 너희의 마음과 뜻에 두고 또 그것을 너희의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고 너희 미간에 붙여 표를 삼으며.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. 찬송 이백오 장. 주 예수 크신 사랑. 기도. 살아가면서 하나님에 대해 다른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이야기가 너무나 많습니다. 그들과 교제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소서. 아멘.